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닭가슴살 볶음밥만 5일 동안 먹으면 몸이 좀 변화하는지 체중이 좀 바뀌는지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제가 평일에는 정해진 시간에만 밥 먹고 칼식단하고 그랬는데 일을 잠깐 제가 쉬었었거든요. 그때 그 패턴이 깨져가지고 다시 각 잡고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시 습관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운동은 꾸준히 해서 어느 정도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고구마를 주로 먹었는데 싹이 많이 폈네요. 이게 어느 순간부터 꼬다리 자르고 씻고 찌고 그램수 재고 이런 게 귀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닭가슴살 볶음밥은 전자레인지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닭가슴살 볶음밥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붓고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편하잖아요. 이게 이제 제가 하루 동안 먹을 양인 건데 5일이니까 20개, 요것만 딱 20개 먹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게 칼로리가 하나는 455칼로리고 하나는 이제 520칼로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에 그냥 평균적으로 한 500칼로리라고 생각하고 2000칼로리 정도 섭취하겠네요. 그리고 영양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단백질도 37g이나 들어있고, 체크해 볼 거는 체중하고 눈바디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눈바디 같은 경우는 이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포즈로 찍어가지고 5일 뒤에 비교해 보겠습니다. 양은 적진 않습니다. 딱 한 공기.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지금까지 먹어본 닭가슴살 중에선 제일 맛있어요. 닭가슴살 볶음밥 중에는 진짜 맛있긴 한데 다이어트 했을 때 그 맛은 안 나네요. 이게 사람이 음식을 이렇게 가성비 있게 맛있게 먹으려면 좀 배고파야 돼요. 다 먹었습니다. 포만감이 꽤 있네요.
아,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실내 사이클 매일 타려고 가져와 오면서 했던 생각이, 나는 절대로 옷걸이로 쓰지 않아야지, 나는 맨날 타야지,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아, 근데 저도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오늘부터 탈 거예요, 매일. 우선 이따가 일 갔다 와서 마지막 식사 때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고 있는데 닭가슴살 볶음밥은 지금까지 3개 먹었고 이제 집 가서 마지막 하나 먹고 사이클 타려고 합니다. 제 배고픔 정도는 막 와, 엄청 배고프다 그런 정도는 아니고 그냥 딱 적당히 배고픈 느낌? 근데 느낌이 왔어요. 이게 오늘 월요일인데 내일 저녁이나 아니면 수요일날은 아, 배가 겁나 고플 것 같은데. 운동 같은 경우는 하던 거랑 똑같이 했고요. 뭐 더하거나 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우선 집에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잠시 후.
마지막 식사입니다. 마지막 식사여가지고 좀 천천히 여유롭게 먹겠습니다. 이것만 먹으니까 살짝 물리네요. 아직도 16개를 더 먹어야 되는데 뭐 하나라도 떨어질까봐 이 밑에서 쳐다보고 있네. 이거 떨어지면 바로 먹으려고. 이제 사이클 타고 씻어야 될 것 같아요. 와, 피곤해가지고 죽겠네 진짜. 와, 12시가 넘었네. 와, 38분 정도 탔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바로 빠져버리네. 아침에 일어나면 좀 배고플 줄 알았더니 그렇게 배고프진 않네요. 할만한데 이거? 하루 만에 체중은 지금 한 800g 정도 빠졌는데 이게 다 지방이 아니라 초반에는 좀 붓기가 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엄청 물리네. 근데 하루 했잖아요 지금. 근데도 뭔가 선명도가 좋아진 것 같아요. 5일하고도 바쁘 찍겠는데?
와, 이제 앞으로 15개만 더 먹으면 됩니다. 물려가지고 못 먹겠네 진짜. 네, 이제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닭가슴살 볶음밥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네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네. 배가 하나도 안 고픈데요? 예, 8번째 닭가슴살 볶음밥 먹겠습니다. 이틀 동안. 이제 앞으로 12개만 먹으면 돼요. 와, 금요일까지만 먹고 닭가슴살 볶음밥 당분간 못 먹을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잘 만들었어요. 배가 하나도 안 고픈데 다른 음식이 벌써 너무 먹고 싶네요. 와. 아, 다 먹었습니다. 이제 사이클 타고 씻고 이제 자면 될 것 같아요. 이틀차 끝. 9번째 닭가슴살 볶음밥 먹겠습니다. 10번째 먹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일 끝나가지고 집 와서 좀 쉬고 있고요. 이제 닭가슴살 볶음밥 12번째 먹어보겠습니다. 3일차인데 오늘도 배는 그렇게 안 고파요. 와, 이제 진짜 이틀만 먹으면 된다. 샤브샤브랑 삼겹살이 좀 먹고 싶네요. 아, 진짜 귀찮긴 한데 이제 사이클 타겠습니다. 3일차 끝.
이제 오늘 4일차인데 체중은 쫙쫙 빠지네요. 와, 진짜 쳐다도 보기 싫다 이제. 이제 오늘도 마지막 식사 먹겠습니다. 이제 오늘까지도 그렇게 배는 안 고파요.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저 새끼는 뭐 저렇게 질려하지? 이럴 수 있거든요. 근데 보통 다이어트 하면은 좀 다양하게 먹는단 말이에요. 뭐 닭가슴살도 먹고 뭐 삼치도 먹고 뭐 계란도 먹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방울토마토, 오이 뭐 등등 여러 가지를 먹기는 하는데 이것만 먹으니까 와, 뒤질 것 같아요. 내일은 이제 67kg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어제 하체 운동해가지고 몸이 좀 부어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체중은 안 빠진 것 같은데 이따가 가슴 운동하고 바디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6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Oh yeah, I rap with a certainty, I have a sense of urgency. A message for eternity, for everyone internally. I had some people burning me, but now they fucking learn to see I ain't the one to fuck with, now they looking nervously. And I don't really care what you think of me respectfully. You can kick rocks if you think you're fucking better, see I will outwork you, turn you to an enemy, hurt you so bad that you're gonna need some therapy. I got the motherfucking recipe, I've been cooking up hits, I'ma leave a legacy. You'll be looking small when you're standing right next to me. I'm 5'10", bitch, but I'm 10 feet mentally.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eah, I'ma do it my way.
Yeah, I'ma do it my way.
I can't contain it, I'm coming out with a statement. You really changed, man, all your music and arrangement. You don't know shit, shut your mouth, you can save it. I'm the same dude that got his come up from the basement. 100 songs, 100 weeks, didn't change it. Experiments, development, intelligence, and patience. I'll do it all again, cause I never feel complacent.
끝이 보이네요. 마지막 닭가슴살 볶음밥 먹겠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닭가슴살 볶음밥까지만 먹고 내일 체중하고 눈바디 체크하겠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제로콜라 한 잔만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와.
과연 응? 눈바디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번에 이제 5일 정도 습관을 좀 길들이기 위해서 식단도 좀 해보고 했는데, 저처럼 이제 맨날 운동을 하는 사람도 단기간 안에 엄청난 효과를 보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몸을 좀 이렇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도 너무 단기간의 효과를 바라지 말고 좀 꾸준히 하면은 분명 좋아집니다. 이 기대치가 높으면은 실망감도 그만큼 크기 때문에 꾸준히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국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순대국밥 시켰고요. 여기 청양고추 넣어가지고 새우젓도 넣고 와, 존나 맛있다.